그러면 그때 이제 이 상대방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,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 거죠. 세 번째 질문을 거치고 나서 이렇게 해서 키워온 거죠. 각 플랫폼에 대해서 이제 특성을 좀 파악하시면 되는 건데, 네이버를 좀 통달하고 싶다, 인스타를 통달하고 싶다, 유튜브를 통달하고 싶다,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래서 정보를 습득할 때 검색부터 시작하세요. 검색부터 시작해서, 저도 마케팅 처음 시작할 때 나중에는 강의도 들으러 다니고 책도 보고 했지만 처음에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을 때는 절대 강의를 결제하거나 하지 않았어요. 정보를 수집하는 단에서는 그렇게 굳이 돈을 들여가면서 할 필요 없거든요. 내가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할 때 검색부터 하고, 유료로는 다 걸러라, 무료부터 해라. 일주일 뭐 열흘 이상은 좀 취합을 해서 거기에서 얻어지는 정보도 굉장히 많거든요. 파기 시작하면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제 내가 그쪽으로 검색하기 시작하면 알고리즘이 또 띄워줍니다. 그것만 활용해서 나와 있는 이제 무료 정보만 습득을 해도 충분하니까 너무 처음부터 막 힘들어가지고 돈 쓰실 필요 없고 무료 정보, 무료 강의 이렇게 들어보시면서 정보를 취합하세요. 그리고 내가 이 영역에서 딥하게 들어가고 싶다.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단계, 이 카테고리에서 어떤 사람이 제대로 화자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좀 습득하는 단계. 그래서 내가 배울 사람을 고른다. 그래서 한 명 골라서 그 사람한테 이제 좀 더 딥한 거를 들었죠. 또 2차적으로 3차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그때 또 좀 더 딥하게 들어가서 또 이제 책을 보시던지 아니면 강의를 보시던지 전자책을 보시던지 이렇게 해서 좀 한 스텝 더 딥하게 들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 안에서 웬만한 전문가 수준은 되실 겁니다. 이제 내가 배웠으니까 마케터니까 활용할 수 있는 단계가 왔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부터 정말 해보는 거예요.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, 사실 제 친구한테 먼저 갔어요. 제 친구가 카페하고 있었거든요. 서교동에서 꽃집 카페였는데, 친구야, 내가 너 공짜로 해줄게. 나한테 한번 맡겨봐. 공짜로 한번 돌려봤는데 효과가 있네. 진짜 잘 되네. 내가 배운 것대로 토대로 해봤더니 괜찮네. 그러면서 디벨롭 디벨롭 하면서 거기에서 한 텀에 또 테스트를 한 거죠. 그리고 나서 실전, 어느 정도 매출을 목표로 할 것인지, 이 매출을 목표로 했을 때 어느 정도 내가 한 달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, 2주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, 1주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, 3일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, 하루, 나 오늘 하루를 어떻게 써야 된다. 이거를 역산하는 거죠. 내 한 달 매출을 세워놓고 그날 그날 목표를 설정을 하고 움직입니다. 그렇게 해서 맨땅 헤딩식으로 이제 해보겠다 하고 이제 호기롭게 딱 시작을 했는데 막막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들이받았어요. 명함 하나 만들어서 그냥 매장에 갑니다. 안녕하세요, 저 마케팅하는 사람인데 이런 이런 도움 드리면은 매출 상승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마케팅 진행하고 계신가요? 이렇게 했더니 많이 까였죠. <laughs> 아, 괜찮아요. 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그 스크립트를 계속 바꿨어요. 이제 영업에 대한 거 찾기 시작해. 다니면서 또 영업에 대한 거 막 계속 듣고 다니고. 그랬더니 이제 하나 더 그때 나왔던 게 뭔가를 물어볼 때 장문형으로 대답을 하도록 해라. 네 아니오의 대답을 하도록 질문을 하지 마라. 이게 있었거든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안녕하세요. 마케팅 하는 사람인데 마케팅 안 하세요? 네, 안 해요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질문을 바꿔. 안녕하세요. 저 이제 뭐 마케팅 하는 사람인데 여기 매장 오픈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? 물어보면은 네 아니요 대답이 안 나오잖아요. 한 달 정도 됐어요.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을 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요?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 그러면은 또 네 아니요 대답을 할 수가 없죠. 좀 바쁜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한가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대답이 나오거든요. 아, 그러면 지금 운영하신 지 한 달 정도 되셨는데 마케팅 계획은 하고 계세요? 그러면은 아직 계획은 없는데 뭐 때문에 그러세요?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때 이제 이 상대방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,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 거죠. 세 번째 질문을 거치고 나서. 아, 그럼 제가 대표님께서 꼭 아셔야 하는 정보를 제가 좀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근처의 매장들은 마케팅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, 비용은 얼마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제가 온 김에 좀 잠깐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요, 3개 가면 한 명은 안 씁니다. 앉혀서 이제 설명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2명 중에 1명은 계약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키워온 거죠. 그래서 마케팅은 그 정보를 취합하는 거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마세요. 내가 마음만 먹고 찾으면 찾아지고 알고리즘이 알아서 띄워줍니다. 그래서 그냥 그거에 따라서 파도 타기만 하셔도 많은 정보를 습득하실 수 있거든요. 거기에서 좀 더 딥하게, 좀 더 딥하게 가시면 되는 거죠. 저는 매장에 딱 들어갈 때 명함을 쥐면서 와, 너 되게 럭키 비키다. 날 만났네? <laughs> 그리고 저는 자신 있는 매장만 솔직히 조금 추려서 간 것도 있어요. 거기에서 마케팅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부분, 그리고 내가 그거를 채워줄 거니까 우리는 시너지가 좋을 거야. 이제 명함을 항상 들고 가면서 와, 되게 운 좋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, 왜냐면 저는 한두 턴 돌려보고 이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도 있었던 거였거든요. 그리고 하면 할수록 그 자신감은 이제 계속 커져 왔던 거고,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마케팅이 멈추면 절대 안 돼요. 플랫폼 계속 변화하고 트렌드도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저도 그에 따라서 계속 발전해 왔던 거고, 제가 오래 할 수 있었던 롱런의 비결도 제가 그런 성향이랑 잘 맞아요. 계속 연구하고 발전하고 계속 흡수하고 뭔가 깨우쳐가고 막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제 성향에도 잘 맞고 그랬기 때문에 좀 롱런할 수 있지 않았나. 그리고 저는 계약하고 나서 더 잘합니다. <laughs> 나를 믿어줬잖아요. 그 믿음의 배신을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명감 가지고 하고 있고, 저랑 함께 하셨을 때 좀 상승하는 그래프를 보이고 있어서 그걸로 또 만족하면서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.
마케팅 대행사 정말 지금 1인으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1인으로 하는 거 저 굉장히 추천해요. 그리고 마음만 먹으면 안 될 건 없다 라고 생각하고, 그 미국에서 그런 다큐도 있잖아요. 100억대 사업가가 0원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런 것도 보면은 이제 많이 적용되는 말인 것 같아요. 진짜 다 0원에서 시작했는데 가시거든요. 마음만 먹으면 안 될 일은 없고, 또 요즘 같은 시대는 더더군다나 그렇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케팅 일 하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, 무조건 해보고 싶으신 분은 해보세요. 그러면 인생이 전환점이 될 거예요.